어, 이게 뭐지? 어, 방에 갇혔는데. 어, 힌트? 컴퓨터. 자, 컴퓨터, 컴퓨터. 우리 집에 컴퓨터는 단 한 군데지. 어, 여기 있나? 없는데? 여기 있나? 아, 여기 있네. 어? 어? 열쇠? 무슨 열쇠지? 여기, 여기 꽂는 건가? 아닌데, 안 들어갔는데? 아, 문이 잠겼어. 어떻게 해야지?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근데 뭐가 또 있는데? 잠깐만. 이게 뭐지? 두 번째 힌트, 시계? 시계라. 음, 거실 시계를 말하는 건가? 어, 어? 무슨 종이가. 자, 일단 세 번째 종이를 얻었는데, 어디지? 어, 공기청정기? 바로 옆인데? 잠깐만. 찾아보자, 찾아보자, 찾아보자. 어, 어, 종이 하나 또 있다, 여기. 어, 네 번째는? 어, 일단 네 번째는 하람이 방? 하람이 방이라. 가보자. 어, 어, 내 방을 아무리 둘러봐도 없는데 힌트가 어디 있다는 거야? 힌트가 어딨죠? 힌트가 어딨어? 어딨니? 어디 있니? 어, 힌트가 없는데? 엄마. 어? 이게 뭐지? 어, 아까 그 열쇠랑 같은 건가? 넣어보자. 어, 열렸다.
여기 뭐지? 어, 힌트다, 힌트다, 힌트다. 기차 전시품? 기차 전시품은 여긴데? 잠깐만. 여기에 뭔가 숨겨진 비밀이 있나? 어, 음, 없는데? 아, 끝났나? 어, 일단은 숨겨진 힌트가 더 있을 수도 있어. 어, 방 탈출한 것 같은데? 어,
아빠 지금 말고. 엄마 아빠 나오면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이거 아무리 봐도 어, 더 이상 힌트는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뭐지? 어, 아까 그거잖아. 방 탈출한 것 같은데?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방탈출 성공했어요. 예. 자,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